해외에서 직구한 지피포인터예요. 한 만, 만 얼마 준 것 같은데? 아무튼 좀 저렴한 가격에 한 시키고 한 이, 삼 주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. 지피포인터 금속 탐지기. 여기 구 볼트짜리 배터리 들어가고요. 이 뚜껑 열면 구 볼트짜리 배터리 들어가고요. 전원을 키면 이렇게 아래에서 불이 나와요. 이렇게. 이렇게. 지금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요거 쇠가 걸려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도 감지되는 게 없죠. 요거 여기 달린 건데 여기 근처만 가도 이렇게 울려요. 없죠. 그리고 제 반지인데요. 음, 내 거 어디 갔지? 제 반지 두 개. 요거를, 아, 너무 얇으니까 우리 강아지 이불인데 안에다 한번 넣어볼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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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그래도 꽤 두껍게 넣었어요. 다시 감지를 해볼게요. 이게 정말 될 것인가? 이게 사금 채취하고 이럴 때 미세, 미세 그 금속을 탐지하는 거거든요. 금속 탐지기 큰 거는 엄청 들고 다녀야 돼서 무거운데 사금 채취하고 이럴 때 미세 사금을 찾을 때 요걸 많이 써요. 근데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잘 되나? 입을 꽤 깊게 넣어놨거든요. 응? 울리죠? 진동도 와요. 요 근처에 있나 봐요. 이게 삐삐삐삐 울리면서 여기 진동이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와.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? 여기 하나 찾았습니다. 고리 때문에 계속 울려. 다시 찾아보면 어? 어? 요 근처에 있나 봐. 여긴 없죠. 여기 있다는 얘기야. 끄고 짠!
이게 저렴한데 비싼 거 한 이십 얼마 이런 것도 있다고 했거든요. 근데 그런 건 부담이 돼서 이 중국산을 쓴 건데, 어, 이거 완전히 기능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우리 집 새가 난리가 났네. 이렇게 두 개. 금속 탐지 완료! <laughs> 이제 금만 찾으러 가면 돼. 이상 지피포인터 사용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